한낮에 횡단보도를 건너던 50대 여성이 교통사고를 당했습니다. 함께 길을 건너던 한 간호사가 응급조치를 실시해 위기의 순간을 넘겼습니다. 영상이 공개되면서 도로 위의 천사란 호칭까지 얻은 간호사 이애주 씨를 사건 반장에서 만나봅니다.
네, 바로 지난 6일이었습니다. 인천의 한 횡단보도에서 교통사고가 났는데 어디선가요? 이 도로 위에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그 천사를 만나보죠.
맞습니다. 지난 6일이 평일이었습니다. 화요일이었고요. 오전 11시 30분경에 인천 제물포역 남쪽 광장에 보행 신호가 있는 횡단보도입니다. 50대 여성이 파란불을 보고 횡단보도를 건너는 중인데 우회전하던 차량이 이 50대 여성분을 들이받았어요.
아유,
그래서 의식을 잃고 쓰러집니다. 상당히 충격을 받은 거죠. 그때 바로 곁에서 파란 옷을 입은 여성이 어디선가 달려오는데 이 여성분이 20대 3년차 간호사 이애주 씨입니다.
예,
지금은 아니지만 예전에 이 대학병원 중환자실 근무 경력도 있다고 해요. 바로 119에 전화를 하고 응급조치에 들어가게 됩니다.
예. 지금 이제 화면에 이제 이애주 씨의 모습이 지금 나가고 있는데, 이제 교통사고 현장에서 나타나 의식을 잃은 교통사고 환자를 돌본 간호사 이애주 씨, 당시 상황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들어봤습니다.
저는 피해자분하고 같은 횡단보도에 서 있었던 상황이고요. 초록불을 기다리는 과정에서 초록불이 바뀌었는데도 우회전하는 차량이 멈추지 않아가지고 이렇게 피해자분을 치게 되신 거죠. 왜 초록불이 바뀌었는데 우회전 차량이 멈추지 않네 하면서 저는 좀 본능적으로 건너지 않고 서 있었던 것 같아요. 그 횡단보도에 보행자들도 한 10명 정도 됐었고요. 제가 가장 우회전에서 가깝게 가장 끝에 서 있었고요. 피해자분이 그 중간쯤에 서 계셨거든요.
그래요. 지금 보면 이제 우리가 횡단보도에 있을 때 그 파란불 들어왔는데 우회전하는 차량들이 그걸 못 보고 맞아요. 들어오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상당히 위험한 순간인데 그렇다고 보면 저 상황에서 이애주 씨도 하마터면 그렇죠. 사고를 당할 수도 있는 상황이었군요.
큰일 날 뻔했죠. 실제로 횡단보도 한 10명 정도 가고 있었나 봐요. 그 우회전한 차량에 가장 가까웠던 건 이애주 씨라고 합니다. 근데 그 50대 여성분은 좀 가운데쯤에 가고 있었고요. 근데 두세 발만 조금 더 앞에 갔으면 이애주 씨가 사고를 당할 수 있는 상황이었죠. 그래서 이상하다, 우회전 차량이 왜 멈추지 않지? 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본인 같은 경우는 본능적으로 멈췄다고 합니다. 근데 그 50대 여성은 계속 가다가 사고를 당했기 때문에 깜짝 놀랐다고 합니다.
예. 그 우회전한 차량을 제대로 못 본 거죠. 이제 신호 위반을 우회전 차량이 이제 한 건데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벌어진 사고였습니다. 아무리 이제 간호사라 하더라도 병원 밖에서 이런 상황을 맞이했다고 하면 당황할 수도 있었는데 이애주 씨는 아주 침착하게 잘 대처를 했습니다. 사고 직후의 상황도 이어서 들어봤습니다.
저는 이렇게 치이는 상황은 보진 못했지만 서 있었는데 쾅 소리가 나게 된 거죠. 그래서 저는 소리를 듣고 이제 제가 뛰어갔고 일단은 상태는 호흡하고 맥박은 유지되는 상태였는데 의식이 없으신 상태여가지고 사실 뭐 호흡하고 맥박이 없다면은 가슴 압박이라고 응급조치를 시행했어야 됐는데 그 호흡하고 맥박은 유지되어 있던 상태였기 때문에 의식 확인을 계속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외부 출혈이 없는지 계속 확인을 했고 맥박이 소실되고 호흡이 소실되면 바로 가슴 압박을 해야 되기 때문에 호흡하고 맥박이 유지되나 주의 깊게 봤던 것 같아요.
네.
예, 지금 그 CCTV 영상 보면 이애주 씨가 그 누워 있는 그 50대 여성의 호흡하고 또 맥박을 계속 체크를 하면서 확인하고 있는 그 모습을 저희가 확인할 수 있거든요. 저 영상을 보십시오. 예.
그러니까 이분이요, 바로 꽝 소리 나니까 바로 그냥 본능처럼 달려가고 119에 즉시 신고를 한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그리고 이분은 좀 뭘 아시는 분이잖아요. 가서 먼저 살펴본 게 뭐였냐면요. 호흡과 맥박이 살아있으면 가슴 압박을 할 필요는 없는데 만약에 호흡이라든지 맥박이 유지가 잘 안 되면 그때는 빨리 이 가슴 압박, 이제 CPR이라고 그러죠.
예.
이거를 실시해야 된다고 이제 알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옆에서 지켜보면서 이 환자가 언제라도 호흡이나 맥박이 떨어진다고 하면 이제 바로 압박 들어가려고, 가슴 압박 들어가려고 그러니까 관리를 하고 있었던 거죠.
예. 예. 또 영상을 보면요. 휴대전화 그 플래시를 이용해서 여성의 상태를 그 확인하는 모습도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불빛을 비추면 동공이 이렇게 줄어들고 이때면 커지고 하지 않습니까?
예.
그게 이제 생체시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하고 있다는 거지 않습니까?
아,
그게 이제 병원에서는 펜라이트라 그래서 그냥 조그만 후레쉬 같은 걸 쓰는데 그게 없으니까 바로 휴대전화를 또 응용을 한 거죠.
그러네요.
그러면서 동시에 뭐 손발도 자극해 보면서 의식 있는지 그리고 환자의 상태를 끊임없이 점검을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러네요. 끊임없이 이제 점검을 하고 119가 이제 도착할 때까지 119가 이제 의사소통을 하면서 환자 상태를 알렸다고 해요.
네. 그렇습니다. 119에 전화하면서 바로 알렸어. 나 간호사다. 대화가 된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신분을 밝히면서 끊임없이 이제 대화 나누는데 본인이 중환자실에 있다 보니까 응급실이나 1차 구급 현장은 좀 자신이 없었다고 그럽니다.
네. <laughs>
그러다 보니까 뭘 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다 물어봤고, 그래서 얘기하는데 골절의 가능성이 크니까 왜 교통사고다 보니까 움직이지 말게 하라. 그러면서 그 상태에서 호흡하고 맥박을 체크하라. 이렇게 구급대원하고 대화를 나누고 그대로 실시를 했다고 합니다.
저 CCTV 영상 보면은 도로 한가운데 사실은요.
네네.
저 경찰이 왔고 저렇게 교통 통제를 어느 정도 했기 때문에 그렇지 만약에 안 그랬다고 하면 2차 사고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네요.
사고가 났고 지금 이애주 씨 달려갔고 주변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또 우회전 차량이 만약 신호를 무시하고 속도를 냈다면 2차 사고 나거든요.
네. 아.
근데 지금 보시다시피 경찰이 와 있습니다. 순찰차가 지나가다가 멈췄는데 사고 난 지 불과 1, 2분 만에 도착했다고 그래요. 경찰이 어떻게 이렇게 빨리 왔지? 그랬는데 이 경찰차는 다른 신고받고 가다가 사고를 목격하고 선 거예요.
아.
그래서 저 장소를 통제해줬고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영상이 바로 순찰차의 블랙박스입니다.
그러네요.
참 다행이었죠.
그러네요. 지금 그 이애주 씨가 그 환자 상태를 제대로 좀 확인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래도 또 신속하게 경찰이 왔기 때문에 구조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요. 올해 이제 3년차 간호사 이애주 씨, 중환자실에서 많은 환자들을 봤지만 이렇게 사고를 직접 목격한 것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소감도 들어봤습니다.
저는 사실 제가 의료 지식이 없거나 일반인이었으면은 선뜻 다가가지 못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제 사소한 행동이 피해자분에게 더 큰 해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막상 눈 앞에서 이게 일어나니까 진짜 본능적으로 생각하지 않고 그냥 본능적으로 했었던 일인 것 같아요. 또 간호사였기 때문에 무조건 피해자분의 상태를 확인하는 게 우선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행동을 했던 것 같아요. 또 가장 걱정되는 게 환자분, 피해자분의 상태가 정말 궁금했고 많이 걱정되기도 했는데 다행히 의식이 회복됐다고 하셔가지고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다행입니다. 자기 일에 있어서 잘하는 일을 최선을 다할 때 가장 멋진다고 얘기하는데 간호사의 직분으로서 저렇게 사람을 구하는 일 정말 멋진 일이죠.
네. 근데 본인 스스로 이렇게 말해요. 저는 실제로 미담 사례 되게 많이 봤었는데 이런 거 보면 난 진짜 절대 못할 것 같았다. 나 원래 소심한 사람이고 남 앞에 서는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나서는 거 안 좋아한다. 근데 환자를 보니까 본능적으로 몸이 움직였고 상태를 확인해야 되겠다, 살려야 되겠다는 생각밖에 안 들었다고 합니다.
예. 그리고 좀 막상 눈앞에 닥치니까 본능적으로 달려갔다고 합니다. 본능적으로 간호사니까 이 사람을 구해야겠다, 간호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그대로 들어서 달려갔다라고 얘기하는데요. 또 이제 세상이 이렇게 또 이애주 씨를 주목하니까 쑥스럽기도 하고 <laughs> 부담스럽기도 하다고 좀 전해 오셨어요.
이애주 씨 그랬어요. 애초에 이런 사고가 나서는 안 되는데, 예, 뭐 좀 유감스럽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오히려 당연한 일을 한 나를 너무 부각시켜 주니까 걱정도 되고 좀 부담스럽다.
예.
그러면서 운전자들한테 부탁했습니다. 앞으로 운전자들이 좀 더 안전운전 좀 해줬으면 좋겠다.
그래요. 예.
이건 굉장히 새겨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뭐 경찰에서는 이애주 씨에게 감사장 수여했습니다.
예. 저희들은 뭐 이 사건 얘기하면서도 우회전 촬영하다 보면 이게 신호에서 상당히 위험할 수 있는 얘기인데 이애주 씨도 서너 발자국만 더 나갔다고 하면 오히려 자기가 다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간호사의 어떤 직분을 다해서 정말 본능적으로 달려가서 구했던 얘기였습니다.
맞아요. 예. 네.
아주 오늘 훈훈한 얘기였습니다.
네.
오늘 이 사건 끝으로 인사를 나누겠습니다.